파이 네트워크가 지금 매우 중요한 순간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공포에 휩싸여 포지션을 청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바로 고래들이 대규모 매집을 준비하는 시점이에요. 파이 코인은 반등 이후 짧은 조정을 겪고 있으며, 현재 핵심 지지선 부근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래소 공급도 단기간에 급증했지만, 이런 하락 뒤에는 세 가지 중요한 촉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메인넷 프로토콜 업그레이드. 두 번째, 스마트 컨트랙트 통합. 마지막으로 자체 DEX 출시예요. 이 모든 건 생태계 확장을 위한 전략적 매집 단계입니다. 이 패턴을 이해하는 사람은 대중보다 훨씬 먼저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파이 블록체인 수정된 스텔라 합의 구조로 운영되며 블록 생성 속도가 매우 빠른 편입니다. 전 세계 수십만 노드와 수천만 사용자를 이미 지원하고 있어 핵심 인프라는 사실상 완성된 상태예요. 즉 이제 남은 건 오픈 메인넷 전환뿐입니다. 실제 유동성을 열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현재는 여전히 폐쇄형 메인넷 단계지만 전환이 시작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메인넷이 열리고 스마트 컨트랙트가 완성되면 df 생태계의 유기적 수요가 시장을 주도할 거예요. 현재 개발 중인 dx 플랫폼은 자동화 마켓 메이커와 유동성 풀 기능을 제공합니다. 모바일 중심 생태계에서는 직접 거래 스테이킹 유동성 제공이 가능해집니다. 거의 완성된 디지털 지갑과 매우 낮은 거래 수수료가 더해져 로드맵은 이미 명확합니다. 메인넷 스마트 컨트랙트 DX e 출시가 공급과 수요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겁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매집 단계에서의 기회 창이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이에요. 모멘텀이 움직이기 전에는 신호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습니다. 가격이 몇배 상승하고 언론이 다루며 포모 심리가 시장을 지배할 때 움직이죠. 하지만 최대 수익은 다른 사람들이 망설일 때 용기 낸 사람에게 오는 거예요. 결국 질문은 하나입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회복할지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이미 포지션을 잡았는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파이 코인 채굴 방법과 가속 코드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파이 코인 채굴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죠? 근데 가속 코드에 대한 건 모르시더라고요. 가속 코드는 파이 코인 채굴할 때 채굴량을 늘리는 기능으로 보통 25%부터 시작해 최대 40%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게왜 필요하냐면요. 최근 시장에서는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저가 매집을 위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눌렀기 때문이거든요. 파이는 하반기에 예정된 락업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대규모 거래와 변동성이 함께 오는 구간으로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상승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이 홀더분들이 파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 5174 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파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락업 해제 전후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2025년 3월 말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이 약0.05 달러 수준이었을 때 저는 단계별 수익 전략을 제 시청자분들에게 제시했죠. 첫 번째 목표는 10%, 두 번째는 20%, 세 번째는 30%, 그리고 최종 목표는 100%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파이는 0.05 USD에서 1. 1.2USD까지 단몇주 만에 118% 상승했고, 컨센서스 직전 1.35USD를 돌파하며 145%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할 때, 그걸 그대로 먹었죠. 제 시청자분들이 받으신 증거들이 있어요. 제 전략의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토크노믹스가 완전히 공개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둘째, 코인데스크 컨센서스 2025 참가 확정 소식으로 업계 최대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다는 점. 셋째 바이낸스 지갑에서 테스트 트랜잭션이 포착되며 상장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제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왜냐면 전 차트와 세력들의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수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제 2026년을 앞둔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집 전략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락업 해제 당일보다 2~3일 에서 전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간을 미리 인식하고 진입 타이밍을 설정해야 해요. 또한 상승 구간에서는 욕심을 버리고 표 수익률을 정해 단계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보다 늦게 매도하면 원하는 구간에서 팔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수익 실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별도의 완전 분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단순 요약이 아닌 리얼 액션 매뉴얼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오픈 메인넷은 이미 가동 중입니다. 컨센서스 이벤트와 토크노믹스 공개로 시장 신뢰도는 최고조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단 하나, 거래소 상장 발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한 번의 대폭발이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감사. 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 5174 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2026년 상장 대비용 전략 보고서 전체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 역시 상당량의 파일을 보유 중이며 추가 매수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 졸업하고 코인판 뜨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실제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며 모든 결과를 공개해 검증해요. 지난 랠리에서 145% 수익을 낸그 전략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 안에는 정확한 매집 타이밍, 상장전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단계적 익절 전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만 010-5174-8880 파일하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리포트는 이전과 동일하게 트리플 디젤 수익률을 만든 분석법 그대로입니다. 온 체인 데이터 거래소 활동 지표 매직 패턴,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단 일주일만 늦어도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난번처럼 주저한 사람들은 후회했고 준비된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2026년 파이 네트워크에 랠리는단한 번뿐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010-5174-8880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